안녕하세요. 제 지인들이 가족 코미디 상황극이 재밌다 해서 2편 올리는 요리입니다. 람지 그럼 시작할게요.
얘들아, 뭐 먹을까?
치느님!
안 돼, 협동해.
언니, 치느님 먹자, 언니. 그래. 진짜? 언니 진짜 짱이야. 엄마, 치킨 먹. 라고 할 뻔. 아, 진짜 뭐냐고. 언니 성격 말한다. 죄송합니다. 엄마, 치느님 먹자.
그래, 시킬게.
누구 맘대로! 우리 맘대로. 엄마, 나 시험 기간인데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자.
요라는 뭐 먹고 싶은데?
마라탕.
그래, 오늘 마라탕 먹자. 언니 시험 기간이니깐.
힝. 언니는 시험 기간 탓을 대. 탓을 대. 윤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요? 언니는 시험 기간 탓을 대. 탓을 대. 나도 똑같은 생각이야. 언니는 마라탕 정석이요. 휴, 윤희야 수고했어. 너네 둘 일로 와봐. 웽? 등짝 돌리기!
아니, 저것은 요라의 필살기, 등짝 떨리기? 너넨 큰일 났다. 엄마의 등짝 스매싱보다 아플 텐데.